안녕하세요. 인현왕후 힐링 컨설팅, 아, 어, 행복 찾기, 어, 힐링센터 천안에서 지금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집 베란다 보고 계세요. 제가 이제 아침마다 물을 뿌려줘요. 이렇게 보셨죠? 네, 어제 제가, 어, 천안 집을 베란다를 정리정돈 했어요. 어, 어떻게 했는지 어제 하다가 제가 방송이 배터리가 나가서, 어, 못했거든요. 음, 오늘 이제 맞아, 아, 제가 어제 한 거에 대한 변화를 <laughs> 여러분에게 자랑 좀 하려고, 어, 해요. 왜냐하면, 어, 행복을, 어, 찾는 방법 중에 하나는 하나 중에, 어, 자랑질도 보지 못하거든요. 남한테 자랑질하면요, 되게 <laughs> 어, 즐거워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은 그래도 자기 잘난 맛에 그래도 살아야 되잖아요. 어, 열등감보다는 그래도 자신감이 더 좋겠죠? 음, 그래서, 어, 제가 어제, 어, 이거 화분 정리 정돈하면서요, 조금, 어, 자존감이 좀 떨어지고 열등감이 생겼는데, 어, 조금, 어, 업그레이드 됐어요. 음, 그리고 좀 충전도 좀 됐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우울했거든요. 어, 중년에는 그 우울증이라기보단, 아, 뭐라 그러죠? 어, 어, 갱년기가 오기 때문에, 어, 좀 성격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제가 여기 상추만 심었는데 이 상추 뜯어먹으려다가, 어, 그냥, 음, 공주 집에도 상추가 있고 또 공주 어머님, 아버님 댁에 그, 음, 심어놓은 상추가 있는 관계로 제가 이제 여기 하초를 그냥 포트에다 놔뒀더니 이 포트에서 얘네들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음, 이쪽으로 옮겼고요. 음, 그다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 미니어처들은 제가 아가씨 때부터 모았던 것들이에요. 한순간에 그 모은 게 아니라, 어, 오랜 세월 동안 거의, 어, 미세 때부터 모았던 거예요. 거의, 음, 한 이십, 삼, 삼십 년 됐나요? 어, 이런 것들이 다 삼십 년 된 것들이에요. 삼십 년 전부터 하나하나 모아서, 어, 만들어져 이렇게 모았다는 거죠. 한순간에 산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어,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지고 잘 보관하니까, 음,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물건을, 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산 물건들을 잘 보관하고 사용하는 것도, 어, 중요함을 느껴 이 나이가 돼서 지금은 굳이 사지 않아도 기존에 있던 거 가지고 충분히 재활용해서 쓰니까, 어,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것도 꽃도 이제 좀 자리를 옮겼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어, 오래된, 죽은 건 아니고, 어, 계절이 이제 사그라들어서 필 때가 지난 것들. 그리고 제가 이것도 좀 정리 좀 했어요. 음, 이렇게 좀, 어, 접어서 이렇게 좀 넓혔어요. 제가 이렇게 좀 늘어지게 정리정돈을 좀 해줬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다 이런 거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돈이 많아서 꼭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다 이거, 이것도 어제 이제 포토 사다가 포토에 있는 거를 제가 화분 이거, 어, 세 개, 어, 만 원씩 줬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포트에 있는 것들 이쪽에 다, 어, 옮겨 심은 거예요. 이거는 옛날에 한 삼십 년 전에, 음, 커피, 어, 프림 커피 타 먹을 때, 어, 커피, 프림, 설탕 이렇게 놓고 먹었던 그 케이스인데, 이거를 제가 버리지 않고 계속 놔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게 이십, 삼십 년 된 것들이라는 거예요. 한순간에 다 산 건 아니고요. 그동안 제가 소소하게 모았던 거. 그리고 이것도 꽃이, 어, 다시 폈어요. 어, 이거 작년에 제가 사서, 어, 죽었는가 보다 했더니, 어, 아니래요. 그랬다 이제 개화기가 되면 봄에 이렇게 핀다고 하더라고요. 제, 어, 카스토리에 가보면 이 꽃 활짝 피었을 때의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아, 다 이런 것들도 제가 버리지 않고 제가 이제 모아서 재활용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이제, 어, 자꾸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거를 구부려 가지고, 어, 해놓으면, 네, 해놔서 세울 수가 있어요. 제가, 음, 유튜브에 봐서 그런 데서 정보를 얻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어, 세우는 디딤돌 역할을 해주면, 제가 이제 물을 너무 잘 줘서 화초가 좀 시 자라요. 제가 물 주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화초들에게 너무 많은 물을 먹여서 얘네들이 시 자라는 경향이 있는데, 아, 그래도 뭐, 뭐 괜찮고요. 모르겠어요. 얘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오래되긴 했는데 얘도 한번 싹 제가 뭐, 뭐 가위로 잘라줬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싹이 나와요. 음, 이런 거 얘는 벼-, 아, 저기 된 거였고, 아무튼, 어, 좀 저기 된 것들은 정리해주면 되고요. 아, 이거 포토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서 제가 어제, 어, 다시 이 포트에다가 심었어요. 옮겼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듬으로 나온 것들은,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꽂아주면요, 음, 다시, 어, 넘친대요. 이렇게 잘라서 길면 꽂아주면 꼬지로 된대요. 이게.
음, 너무 길게 늘어지면, 어, 잘라서 이렇게 꽂아주고 하면, 어, 잘하더라고요. 어, 저도, 어, 잘은 모르는데, 아, 하여튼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면 얘가 싹시 나더라고요. 이렇게 다육이는 그런 특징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런 데 제가 이제 어제 응용한 건데, 이 화분에다가 흙을 좀 넣어서 조그만 거 제가 좋아하니까 소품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꽂아 놓는 거죠. 응? 그러면, 어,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어, 그런 양분은 되겠죠. 얘가 먹을 수 있는 양분은 되지 않을까요? 음. 크면 이제 별 볼품이 없으니까. 음, 이거 너무 커서 얘네들이, 어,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싹시 돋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세 개는, 어, 이렇게 괜찮죠. 음. 그래서 좀 정리를 했어요. 이제 여기도 제가 좀 화분을 좀 정리를 했고, 이제 이거는 너무 물을 제가 <laughs> 많이 줘가지고 얘네들이 못 살겠다고. 다육이는 물 많이 주면 안 된대요. 이 아주머니 그냥 지 마음대로 줘요. 그냥 이렇게 꽂아주면. 음.